필라현짱.
양손을 풋바 잡아주신 상태에서 오른쪽 발가락 감싸서 올려주실 거예요. 척추를 꼿꼿하게 세워줍니다. 오른 골반이 올라가지 않게 지켜내리고 내쉬며 왼쪽 다리 힘으로만 밀어주시며 고관절 앞쪽이 스트레칭 될 수 있게끔 해주셨다가 마시는 숨에 원위치로 돌아올게요. 내쉬며 둘 밀어주시고 척추가 위쪽으로 길어지는 느낌. 내쉬며 세 개. 자, 호흡하시면서 기다릴게요. 셋, 둘, 하나. 마시는 숨에 돌아오실 거고 다시 오른쪽 다리 쭉 펴내시면서 종아리 허벅지 뒤쪽까지 늘려봅니다. 다시 오른다리 접어 원위치로 돌아왔다가 내쉬며 둘, 오른다리가 펴졌으면 왼쪽 다리까지 쭉 펴보실 거예요. 다시 들이마시고 원위치 돌아옵니다. 내쉬며 셋, 상체가 자연스럽게 앞으로 숙여지고 다시 들이마시고 마지막 내쉬며 왼쪽 뒤꿈치를 아래로 쭉 보내주시면서 유지. 셋, 둘, 하나. 무릎을 접고 원위치로 돌아오실 거예요. 발을 바꿔서 반대쪽 진행해 볼게요. 왼쪽 발가락 감싸서 척추 바르게 세워주시고 오른쪽 고관절이 스트레칭 될 수 있게 쭉 늘렸다가 마시는 숨에 원위치 척추 길어지면서 둘, 허벅지 앞쪽이 쭉 늘어나십니다. 마시고 원위치로 돌아왔다가 내쉬며 세 개 밀어주실 거고요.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내쉬며 네 번, 마지막 내쉬면서 쭉 밀어주신 상태에서 셋, 둘, 하나 돌아오실 거고 이제 왼쪽 다리 쭉 펴주시면서 밀어볼게요. 종아리 허벅지 뒤쪽이 늘어날 수 있도록 다시 무릎을 접고 원위치로 돌아왔다가 둘, 쭉 밀어서 내려와 주시고 마시고 원위치 내쉬며 셋, 밀어내서 뒤꿈치를 풋바 아래쪽으로 쭉 보내주시면 유지. 셋, 둘, 하나. 마시는 숨에 무릎을 접고 원위치로 돌아오실 거고요. 밑으로 내려오셔서 발바닥 위치할 수 있게 풋바 위에 올려놓고 양손 엇갈려 잡고 왼다리 turn out 무릎을 접어주시며 가슴이 돌아갈 수 있게 왼쪽 가슴이 천장 쪽을 바라보실 거예요. 마시는 숨에 원위치로 돌아왔다가 내쉬면서 둘, 어깨가 안으로 쏙 들어가면서 왼쪽 가슴 천장, 숨 마시고 원위치로 돌아왔다가 내쉬며 셋, 오른쪽 안쪽 허벅지와 오른쪽 등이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골반을 정면을 바라보시면서 셋, 둘, 하나. 돌아오셔서 원위치 반대쪽으로 이동해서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오른 다리를 turn out 시켜서 왼 다리를 풋발 위에 올려놓고 왼손 가까이 오른손 멀리 잡고 무릎 접어내시며 가슴이 돌아갈 수 있게 쭉 회전시켰다가 숨 마시고 원위치로 돌아오십니다. 둘, 안쪽 허벅지와 왼쪽 등 스트레칭이 될 수 있게 마시는 숨에 원위치, 내쉬며 세 번, 가슴이 돌아갈 수 있게 쭉 늘려서 유지. 셋, 둘, 하나. 돌아오셔서 원위치. 초록 색깔 스프링 하나 걸어주실 거고요. 양손을 풋발을 잡고 무게중심이 뒤쪽에 있는 상태에서 척추를 바르게 펴주십니다. 자, 내쉬는 호흡에 뒤꿈치 바닥에 꾹 눌러놓고 캐리지를 살짝 밀어낼게요. 다시 고관절을 접어 원위치, 머리 위치가 달라지지 않은 상태에서 종아리, 허벅지 뒤쪽을 늘려줬다가 마시 원위치, 내쉬며 셋, 쭉 밀어주시고 다리를 밀어낼 때 양손으로 풋발을 좀 더 밀어주시며 자, 호흡하시며 기다릴게요. 셋, 둘, 하나. 고관절을 접어내며 무릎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스프링은 초록색 하나 남겨놓고 노란색 빼주시고 옆으로 돌아서 오른다리 접고요. 양쪽 엉덩뼈를 바닥에 꾹 눌러놓으실 거예요. 양손을 깍지 껴서 머리로 쭉 기지개 펴서 양팔 옆으로 나란히 왼손 잡고 풋발, 오른손 만세, 측면으로 쭉 기울여주시면서 갈비뼈 사이사이가 늘어났다가 허리 등 세워주시며 앞쪽에는 숄더 바 잡고요. 왼손 만세에서 오른쪽 엉덩뼈를 눌러주시며 스트레치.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오른손 만세 내쉬면서 측면으로 기울여줍니다. 몸통을 돌려내면서 양손 넓게 잡고 그대로 상체 앞으로 쭉 숙여서 등 허리까지 스트레칭. 등 말면서 올라왔다가 내쉬며 앞으로 숙여주세요. 다시 마시고 내쉬며 겨드랑이 앞쪽까지 쭉 늘려주시면서 셋, 둘, 하나. 왼손 가운데 잡고 몸통 돌려내면 원위치. 이제 양손을 숄더 바를 잡아주실 거고요. 팔꿈치를 접어 앞으로 쭉 숙여주시면서 오른쪽 골반까지 스트레치. 폈다가 내쉬며 둘, 앞으로 숙여줄 때 오른 골반 눌러주시고요. 가슴 양쪽이 숄더 바를 바라본 상태에서 동작을 진행해볼게요. 마시고 내쉬며 왼쪽 등 허리까지 스트레칭 될 수 있게끔 셋, 둘, 하나. 올라오셔서 두 다리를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오른손으로 스트랩 잡고 허리를 꼿꼿하게 세운 상태에서 두 다리 모아서 내쉬며 골반 말아서 아랫배가 납작해질 수 있도록 라운드 해주실 거예요. 내쉬면서 오른쪽 다리 90도로 들어 올렸다가 다시 원위치. 내쉬면서 왼다리 들어 올릴게요. 이때 복부 힘을 유지하면서 다시 원위치 세 번. 오른쪽 마시고 왼쪽 배꼽을 납작하게 다시 내려놨다가 허리 세워 올라옵니다. 스트랩이 딸려가지 않도록 계속해서 가슴 앞쪽에 위치하시고요. 자, 이제 반대로 가실 건데 다리를 90도로 들어올린 상태에서 직각을 유지하며 오른다리 내려볼게요. 다시 반대 복부에 집중해서 마시고 한 번 더 세게 오른쪽 다시 마시고 내쉬며 왼쪽 돌아오셨다가 그 상태에서 왼쪽으로 쭉 돌려볼게요. 마시고 둘, 가슴이 돌아가는 느낌으로 다리 떨어지지 않게 코어 힘으로 버티면서 셋, 돌렸다가 그대로 한 다리씩 내려놓고 허리 세워 올라옵니다. 반대쪽 동일하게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왼다리를 뒤로 접어주시고 양쪽 엉덩뼈를 바닥에 꾹 눌러주세요. 양손을 깍지를 껴서 척추를 길게 늘려주시고 양팔 옆으로 나란히 오른손 풋발, 왼손 만세에서 측면으로 쭉 기울여주시며 갈비뼈 사이사이가 늘어납니다. 허리 등 세워주시고 숄더바 잡고 오른손 만세, 왼쪽 엉덩뼈를 꾹 눌러주시면서 스트레치. 마시는 숨에 돌아오셨다가 왼손을 만세 내쉬면서 늘리고 몸통 돌려서 넓게 잡아서 상체 앞으로 쭉 숙여주시며 등 허리까지 스트레칭 했다가 등 말아 올라오시고 내쉬며 둘, 앞으로 마시고 한 번 더 내쉬며 셋, 내려간 상태에서 셋, 둘, 하나 마시고 오른손 가운데 왼손 떼서 올라오실 거예요. 몸통을 돌려내면서 가슴 양쪽이 숄더바를 바라볼 수 있게 팔꿈치를 접어내면서 왼쪽 골반까지 쭉 스트레치. 다시 올라오셨다가 둘, 앞으로 마시고 마지막 내쉬면서 등 허리까지 쭉 늘려주시면서 숙여주셨다가 셋, 둘, 하나 올라오셔서 두 다리를 바닥에 내려놓으실 거예요. 끝에 걸쳐서 가운데 앉아주신 상태에서요. 왼손으로 스트랩 잡고 가슴 앞쪽에 위치할게요. 허리를 꼿꼿하게 세워서 내쉬며 골반 말아서 라운드로 내려갑니다. 네, 복부 힘을 유지해 주시고 내쉬며 오른다리 90도로 들어 올렸다가 다시 내려줍니다. 무겁게 왼다리 올려주세요. 다시 원위치 세 번 오른쪽 마시고 돌아왔다가 왼쪽 돌아오시고 허리 세워 올라오실 거예요. 난이도 높여서 가볼게요. 내쉬며 골반을 말아서 오른다리 왼다리 90도로 tabletop 자세를 유지하면서 오른쪽 다리 내려봅니다. 마시고 최대한 무겁게 왼쪽 바닥에 닿지 않아도 괜찮아요. 셋, 복부 힘이 유지되는 선까지만 마시고 네 번 왼쪽 돌아오셔서 오른쪽으로 회전해 볼까요?
다시 원위치. 둘, 가슴이 돌아갈 수 있게 마시고 마지막 내쉬며 셋, 쭉 한번 돌려주셨다가 정면 한 다리씩 한 다리씩 내려놓고 원위치로 돌아와 주실게요. 두 다리를 헤드레스트에 이제 꼬아서 올려주신 상태에서 척추를 바르게 세워줍니다. 양손으로 핸드 스트랩을 잡아주시고요. 손바닥이 뒤쪽을 바라볼 수 있게끔 해주신 다음에 내쉬는 호흡에 양팔을 당겨서 등의 힘을 사용해 보실 거예요. 마시는 숨에 원위치, 내쉬면서 팔을 당겼을 때 척추가 천장 방향으로 길어질 거고 다시 원위치로 내려올게요. 내쉬면서 어깨가 말리지 않게 과하게 당기지 않도록 해주시고 어깨 아래 손목까지만 당겨주세요. 마시고 두 번 더 내쉬면서 지그시 당겨주셨다가 숨 마시고 마지막 내쉬며 당긴 상태에서 유지. 셋, 둘, 하나. 척추를 길게 늘렸다가 원위치로 돌아오십니다. 자, 앞바닥에 하신 상태에서 이제 팔꿈치에다가 껴서 준비를 해보실 건데 손바닥이 서로 마주 볼 수 있게끔 해주시고요. 내쉬는 숨에 앞쪽으로 보여주세요. 등의 힘을 사용해서 다시 들이마시고 원위치, 직각을 유지하면서 후 날개뼈 뒤쪽에 있는 등 근육을 사용해 보실 거고요. 마시고 돌아왔다가 내쉬며 셋, 당겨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마찬가지로 이 각도를 유지하면서 동작을 진행해 보실 거예요. 마지막 한 번만 더 내쉬며 후. 자, 이 상태에서 스트랩에 딸려가지 않도록 해주시고 손가락을 천장 방향 올려서 삼각근을 사용했다가 둘 위로 마시고 딸려가지 않게 셋 마시고 네 개 위로 한 번 더 다섯 개 올린 상태에서 팔꿈치를 조금 더 뒤쪽으로 보내주시고 셋, 둘, 하나 원위치로 돌아오십니다. 다리를 옆으로 뻗어주신 상태에서 허리를 꼿꼿하게 세워주시고요. 양손 깍지 껴 손바닥 앞쪽으로 등 근육을 스트레칭, 날개뼈 사이 멀어지고요. 셋, 둘, 하나 오른쪽으로 보내주시면서 왼쪽 등을 스트레칭, 셋, 둘, 하나 반대로 오른쪽 등이 스트레칭 될 수 있게 셋, 둘, 하나 중앙에서 양손을 머리 위쪽으로 쭉 기지개 폈다가 양손을 풀어서 원위치 돌아오십니다. 이제 스프링을 노란 색깔 하나 더 걸어주신 상태에서 머리를 대고 천장 보고 바르게 누워봅니다. 다리는 골반 넓이, 손바닥 하나 정도가 허리 들어갈 수 있게 약간의 아치를 만들어주고요. 숄더바에서 어깨가 1cm 정도 떨어진 상태에서 내쉬며 골반을 말아 엉덩이 천장 방향으로 올려주세요. 고관절이 펴져 있을 수 있게 밑등부터 하나하나 분절해서 원위치로 돌아오십니다. 내쉬며 둘, 골반 말아서 고관절이 펴질 수 있도록 해주셨다가 다시 윗등부터 하나하나 척추 분절하며 원위치로 돌아오십니다. 내쉬며 3개 쭉 올려주셨다가 다시 분절하면서 원위치, 갈비뼈 닫고 마지막에 엉덩이 꼬리뼈 최대한 carriage가 움직이지 않도록 허벅지 뒤쪽과 엉덩이 유지하시면서 한 번 더 갈게요. 내쉬면서 위로 쭉 올려주시고요. 무릎을 펴내면서 엉덩이가 자연스럽게 내려갔다가 허벅지 뒤쪽의 힘으로 원위치 3번 갑니다. 둘, 마시고 무릎 접고 내쉬며 돌아올 때 엉덩이가 떨어지지 않게 들어 올리면서 가져왔다가 윗등부터 하나하나 분절하며 원위치로 돌아올게요. 난이도를 높여서 한 다리 tabletop 자세에서 해볼 거예요. 마시고 내쉬며 골반 말아서 엉덩이 천장, 고관절이 펴질 수 있게 오른다리 90도, 왼다리로 밀어냈다가 다시 원위치 둘, 마시고 마지막 셋, 돌아오시고 다리를 내려놓고요. Carriage 움직이지 않게 양쪽 엉덩이 힘 주시면서 왼다리 오른쪽 다리만 밀었다가 다시 돌아오실 거예요. 둘, 밀어주시고 마시고 마지막 셋, 쭉 밀었다가 다시 무릎 접고 그대로 다리를 올려놓고요. 밑등부터 하나씩 하나씩 척추를 분절해서 원위치로 돌아오십니다. 다리를 좌우로 왔다 갔다 해서 다리 긴장을 풀어보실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중앙 돌아와서 자, 오른 다리를 수직으로 올려서요. 발목 꺾어주시고 종아리 허벅지 뒤쪽을 늘려봅니다. 셋, 둘, 하나. 내려주시고 반대쪽 왼다리 올려서 발목 꺾어주시고 셋, 둘, 하나. 다리 내려주시고 스프링은 초록 하나만 이제 남겨주시고 노란 색깔은 빼주실 거예요. 핸드 스트랩 걸어주신 상태에서 오른다리 왼다리 90도로 tabletop. 자, 상체를 들어 올려서 복부 근육을 사용해 볼게요. 손 길게 발목은 꺾어주시고 다시 들이마시고 원위치 내쉬면서 둘, 복부 힘 들어갈 수 있게 쭉 올라오셨다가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원위치 내쉬며 셋, 배꼽을 납작하게 마시고 바로 100 갈게요. 5번 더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몸통에 반동 없이 내쉬는 호흡에 올라와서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내쉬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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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셋, 넷, 다섯 내쉬고 후, 셋, 둘, 셋, 넷, 다섯 내쉬고 후, 넷, 둘, 셋, 넷, 다섯 내쉬고 다섯, 둘, 셋, 넷, 다섯 내쉬고 천천히 내려가셔서 휴식합니다. 두 다리를 접어주시고 정강이 앞쪽 잡고 몸통을 오른쪽, 왼쪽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척추 마사지. 셋, 둘, 하나. 오른쪽으로 돌아와서 일어나 보실 거고요. 박스를 길게 놔주신 상태에서 후판을 내려서 세팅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엎드리실 거고요. 가슴 중앙 부분이 박스 끝에 위치할 수 있게끔 다리는 어깨 넓이만큼 벌려보시고 어깨 아래에 손바닥 위치하면서 손바닥을 밀어내며 상체를 쭉 일으켜서 올라옵니다. 혹시나 허리가 불편하시다면 손을 조금 앞으로 짚어서 진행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두 번째 내쉬면서 손바닥 밀어내며 올라오셨다가 들이마시고 원위치 5번 갈게요. 셋, 엉덩이 힘을 주고 배꼽도 등 뒤로 붙여주시면서 마시고 돌아왔다가 내쉬며 넷, 올라오시고요. 척추가 수축이 되면서 한 번 더. 자, 호흡하시며 기다릴게요. 발끝 길어지시고 셋, 둘, 하나. 팔꿈치 접어 원위치로 돌아갑니다. 양팔을 쭉 뻗어주시고요. 오른손을 들어 올리면서 왼다리 들어 올려볼게요. 오른손 손날을 세워서 다시 원위치. 왼손과 오른다리 등의 힘과 엉덩이 근육을 사용해서 세 번 오른손 왼다리 4개, 왼손 오른다리 한 번 더. 오른쪽 길게 위로 올리기보다는 길게 뻗어주는 느낌으로 이제 양팔과 양다리 가볼게요. 다시 내렸다가 둘, 마시고 세 번 올린 상태에서 오른손과 왼다리 다시 왼손과 10번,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내려주시고 휴식합니다. 오른쪽으로 내려오셔서요. 오른다리 앞바다리에서 박스 위에 올려주시고 양손 잡고 팔꿈치 접어 앞쪽으로 쭉 숙여보실게요. 오른쪽 엉덩이 스트레칭 해주셨다가 들이마시고 올라오시고 발을 바꿔 반대쪽 왼다리 앞바다리부터 올려보시고요. 양손 박스 잡고 팔꿈치를 접어 앞쪽으로 쭉 숙여줍니다.
올라오셔서 이제 박스를 옆으로 길게 놔주신 상태에서 carriage 위쪽에 올라가실 건데요. 왼다리는 플랫폼 위에 올려주시고 양손을 골반 위에 올려놓고 마시는 숨에 안쪽 허벅지를 늘려주시면서 carriage를 밀어냈다가 척추가 길어지시면서 안쪽 허벅지 근육을 수축해서 원위치. 둘, 들이마시고 쭉 밀어주세요. 옆 엉덩이가 수축이 됐다가 내쉬면서 위쪽으로 길어지십니다. 세 번 마시고 몸통이 앞 뒤로 움직이지 않게 마시면서 돌아오셨다가 네 번 밀고 마시고 한 번 더 다섯 개 밀었다가 원위치로 돌아오실게요. 다리를 바깥으로 turn out 시켜서 준비하시고요. 양팔 차렷 마시면서 옆으로 나란히 해서 밀었다가 무릎을 접고 스쿼트 할 거예요. Carriage가 움직이지 않게끔 올라왔다가 양손 차렷하며 원위치. 둘, 마시고 무릎을 접어주세요. 바깥으로 벌려주면서 그대로 발바닥에 힘주고 차렷하며 원위치. 세 번, 마지막 여기서 무릎만 접었다가 펴주세요. 세 번 갈게요. 마시고 둘, 마찬가지로 carriage 움직이지 않게 허리 말리지 않도록 그대로 발바닥 힘주시면서 올라왔다가 차렷하며 원위치로 돌아옵니다. 뒤로 돌아서 반대쪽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양손은 골반 위에 올려놓고 척추 바르게 세워서 마시는 숨에 안쪽 허벅지가 늘어났다가 발바닥에 힘주시면서 위쪽으로 길어지게끔 올라옵니다. 둘, 들이마시고 밀어주시고 내쉬면서 세게 마시는 숨에 쭉 밀었다가 내쉬며 위쪽으로 네 번, 옆 엉덩이가 수축됐다가 내쉬며 마지막 다섯 개 쭉 밀어주세요. 내쉬고 양팔 차렷하시고 다리 바깥으로 turn out 시켜서 마시는 숨에 옆으로 쭉 밀게요. 무릎 접고 내려가요. Carriage가 움직이지 않게 발바닥 꾹 눌러내면서 올라왔다가 차렷하고 원위치. 둘, 마시고 무릎을 접고 척추 바르게 세워서 내쉬면서 발바닥에 힘 주시면서 원위치로 돌아옵니다. 세 번 밀어냈다가 무릎을 접었다가 펴주세요. 세 번 갈게요. 후, 마시고 접고 펴주시고 마지막 셋, 접었다가 발바닥 힘주시면서 올라오시고 차렷하며 원위치로 돌아오실게요. 몸통을 돌려내실 거고요. 오른발을 carriage 끝선에 맞춰서 준비를 해주실 거예요. 양손은 골반 위에 올려놓고요. 자, 오른쪽 다리로 밀어내면서 왼다리가 펴지십니다.
다시 뒤꿈치 힘주고 허벅지 뒤쪽에 힘으로 가져올게요. 5번 진행합니다. 둘, 밀어주시고 중심을 잘 잡아주세요. 뒤꿈치 힘주고 원위치. 3개. 척추는 길게 상체가 앞으로 무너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마시고 4번. 허벅지 앞쪽에 힘으로 밀어줬다가 다시 원위치로 돌아갈게요. 한 번만 더. 5. 후. 자, 이 상태에서 오른다리로만 밀어주세요. 다시 돌아올게요. 골반 고정. 둘, 밀었다가 마시고 중심 잡고 셋, 후. 다시 원위치. 발바닥 힘을 많이 주시면서 돌아오셨다가 한 번 더 밀어주시고 무릎 접고 원위치로 돌아오실게요. 발을 바꿔서 반대쪽으로 진행해 보도록 할 거예요. 까치발 들고 양쪽 골반이 정면 체크하신 다음에 마시는 숨에 왼다리 접어서 쭉 밀어주세요. 발바닥에 힘주고 정수리가 길어집니다. 다리는 11자. 둘, 마시고 밀어줬다가 허벅지 앞쪽 힘으로 내쉬면서 올라오실게요. 셋, 들이마시고 쭉 밀어냈다가 내쉬면서 위로. 네 번 마시고 밀어주세요. 내쉬며 위쪽으로 한 번 더. 5개. 자, 골반 틀어지지 않게 왼다리 밀었다가 무릎 접고 둘, 허벅지 앞쪽에 힘 주세요. 마시고 3개, 골반 고정. 4번 밀었다가 발바닥에 힘을 많이 주시면서 밀어주고 원위치로 돌아옵니다. 네, 밑으로 조심히 내려오셔서 박스를 치워주실 거고요. 풋발을 원위치 시켜서 고관절 뒤로 스트레칭 하실 건데 스프링은 노란색 하나로 바꿔서 양손 풋발을 잡고 시선은 정면, 왼다리 접어주시며 고관절 앞쪽이 쭉 늘어날 수 있게 해주셨다가 원위치로 돌아올게요. 골반이 틀어지지 않도록 해서 쭉 밀어주시고 마시고 마지막 내쉬면서 셋, 쭉 밀어준 상태에서 유지. 자, 오른손 머리로 만세해서 옆으로 기울여 주시면서 상지하지 연결해서 셋, 둘, 하나, 그대로 올라오셔서요. 풋발 잡고 일어납니다. 반대쪽 동일하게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오른발 바닥에 내려놓고 시선은 정면, 오른다리 접어주시며 왼쪽 고관절 스트레칭이 될 수 있게끔 해주셨다가 마시는 숨에 올라오실 거예요. 둘, 골반이 틀어지지 않게끔 어깨 긴장 풀어주시고 마시면서 원위치. 한 번 더, 셋, 밀어주신 상태에서 왼손을 만세하시고 측면으로 기울여서 상지하지 연결 스트레치. 셋, 둘, 하나, 정면 풋발을 잡고 무릎 세워 원위치로 돌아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